가성비 끝판왕 인터픽셀 IP3230 모니터를 파헤쳐 볼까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십이 인치 인터픽셀 IP3230 모니터예요. FHD 해상도의 IPS 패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해서 사무용은 물론 게이밍에도 딱. 선명한 화질, 부드러운 화면 전환은 기본, 눈 건강까지 생각한 기능까지 탑재했다니 놀랍죠? 다양한 활용 모드와 내장 스피커, 틸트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까지 높였대요. 디자인, 성능, 가격 모두 잡은 인터픽셀 IP3230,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삼십이 인치 대화면의 선명한 IPS 패널, 부드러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사용 후기를 보니 인터픽셀 모니터는 처음인데 IP3230 정말 가성비 최고. 삼십이 인치의 FHD, IPS, 백이십 헤르츠를 이 가격에 만나다니. 디자인도 깔끔하고 베젤도 얇아서 맘에 쏙 들어요. OSD 메뉴 조작이 조금 불편하고 스탠드가 살짝 흔들리는 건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사무용, 게임용으로 모두 만족 이라는 평이 있네요. 또 다른 분은 삼십이 인치 FHD 모니터 찾다가 IP3230 샀는데 가성비 대만족. IPS 패널이라 색감도 좋고 백이십 헤르츠 덕분에 게임할 때 잔상 없이 부드러워요. 사무용으로 쓰기에도 눈이 편안하고 디자인도 깔끔. 내장 스피커 음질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유튜브 볼 때 딱 좋아요. 모니터 암 연결 부위가 조금 약한 것 같으니 조심해야겠어요. 가성비 좋은 모니터로 강력 추천이라고 하시네요.